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줄게. 알았어. 수박. <laughs> 가까이 가면 제가 너무 천천히 먹을까봐.
빨리 먹을 거지.
빨리 먹을까봐. 역시 둘리 누나 멍청. 오, 얌전히 앉아있네. <laughs> 내가 또 수박 집으니까. <laughs> 오, 정말. 쳐다보는 거 봐. 웬일이야. 알았어, 둘리야. 알았어, 줄게. 줄게, 줄게. 기다려. 사각사각거려. 이게 사과랑 수박이 사각사각거려서 소리가. 더 먹고 싶어? 둘리 수박 더 먹고 싶어? 응? 표정이 대답을 하네요. 빨리 내놔라. 둘리 한 입, 누나 한 입. 응. 너 누나랑 지금 한 입이 아직 안 끝났는데 너는 한 입이 너무 빠른 거 아니야? 응? 둘리 한 입, 누나 한 입. <laughs> 엄마, 얘는 내가 <laughs> 한 두 번 씹기 전에 다 먹어버려. 둘리 한 입, 누나 한 입이 안 되잖아, 둘리야. 기다려. <laughs> 자, 둘리 한 입, 누나 한 입. 아유, 이뻐. 우리 둘리 이제 수박 먹는 계절이 돌아왔어요.
엄마, 내가 수박을 먹이니까 아주 그냥 쳐다보는 게 얼굴이 아주 그냥. 이럴 때는 얼굴 좀 보지 아주. 너도 그만 먹어라. 안 되겠다. 저녁도 많이 먹었잖아. 그지?
보통
어머, 그르. <laughs> 이거 꼭 알아듣는 것처럼 그르릉거리잖아?
그러니까
내가 그럼 그만 먹어라 하니까 어떻게 그렇게 그르릉거려? 어?
<laughs> 잘 맞는 거지 그게.
그러니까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? 근데 이건 수분이야, 그지? 살 안 쪄? <laughs> 그냥 앉아. 내 말을 듣고 앉은 건지. 둘리 ASMR 해도 되겠다. 수박이랑 사과로. 사각, 사각. 자, 둘리한입, 누나한입. 근데 너 이제 진짜 그만 먹어. 이따 또 이모 오면은 너 빤히 쳐다봐서 뭐 달라 그럴 거잖아. 그지? 안 봐도 비디오야. 누나는 이제 그만. 어머, 그만이라 그러니까 이렇게 쓸쓸하게. 예, 그만. 둘리 다 먹었어요? 다 먹었어요, 둘리.